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머 뉴스쌤입니다. 아, 긴급 속보가 떴네요. 지금 터키에서 엄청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CNN 기사를 제가 일단은 썼는데요. 국내 신문 같은 경우 속보가 뜨는 게 지금 200명 이상이라고 추정이 되는데 지금 CNN 딱 보니까 300명까지 넘어가 버렸네요. 뭐 더 나오겠죠, 이게. 진도 7.8의 어마어마한 지진이 이번에 터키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 국가 이름을 튀르키예라고 바뀌었죠. 옆에 시리아까지도 영향을 미쳤고요. 이스라엘에서까지 그 충격이 느껴져가지고 이스라엘도 지금 피해가 있다고 할 정도니까요. 아직 이스라엘은 공식적인 사망자 수는 집계는 안 됐지만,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지금 구호 활동 피고 있습니다. 지금 긴박한 상황인 것 같아서 관련된 뉴스를 지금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CNN 같은 경우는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9분 전 것까지 일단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내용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목 보시면 More than 300 dead. 자, 300명 이상이 사망. As 진도가 7.8인데요. 일단 7.8 하면 magnitude가 강도란 뜻이기 때문에 earthquake가 hit, 침에 따라 이겁니다. 터키 남부지방을 강타했네요. 자, 9분 전 기사부터 보겠습니다. 이 그림 보시면 지금 아파트 쪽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거든요, 건물이. 뭐 난리도 아니네요. 자, 적어도 237, 237 people have died. 현재 완료로 쓴 이유는 지금까지 쭉 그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쭉 지금까지 집계로. And 639 others는 were injured. 이걸 확실하게 과거로 썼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지금 계속 이어진다는 뜻이고 이거는 확인된 숫자를 얘기하기 때문에 시제를 좀 바꿔서 쓰고 있습니다. After a powerful earthquake hit southern Turkey early Monday. 아직까지 튀르키예라고 쓰진 않네요. 그 다음에 Syrian state 했다고 시리아 쪽에 있는 국영방송 SANA가 리포트했습니다. Citing, 인용하다죠. 인용하면서. Cite는 인용하다예요. 인용하면서. Ministry of Health Official은 보건복지부 쪽 얘기하겠죠. 그쪽에. 자, the official, 그쪽 부서가 말하기를, 아, 그래서 official은 공식적이네요. 공식적인 death toll은 영어의 사망자 수란 뜻입니다. 사망자 수예요. 공식적인 사망자 수가 across Turkey and Syria, 시리아 전체, 터키와 시리아 전체를 통틀어 사망자 숫자가 now stands at 현재 more than 300명 이상이 되어가고 있고요. With 어떤 상황과 함께 nearly 거의죠. 거의 2,000 injured, 2,000명 정도 부상. 현재 공식적인 것만 이렇습니다. 자, 숫자가 얼마가 되다라는 표현 제가 한번 알려드린 적 있죠. Reach 뭐 100달러가 되다, 이렇게 숫자가 되다. 그다음에 stand at 얼마 얼마가 되다. 그다음에 hit 얼마 얼마가 되다. mark 얼마 얼마가 되다. 숫자가 얼마 얼마가 될 때는 이 표현을 씁니다. 오늘은 stand at을 썼어요. 자, the Syrian Ministry of Defense. 자, 시리아에 있는 아예 국방부가 나서기를 in a statement에서 it is mobilizing. it은 이제 국방부죠. 현재 뭐 하고 있다? Mobilize가 전체로 모은다는 뜻이잖아요. 운집시키다, 모으다. It's mobilizing all its unit. 군대에서 유닛은 군대를 말하는 거거든요. 모든 군대 다 집결시키고 있습니다. Formation. 어떤 형태니까 뭐 군부대 여러 가지 뭐 부대의 어떤 배치 상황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And institution 이런 거 다 집결하고 있습니다. To provide 제공하기 위해서 예, immediate aid가 긴급 aid는 구호죠. 구호를 제공하기 위해서 and urgent assistance. urgent도 긴급한 거죠. immediate는 즉각이란 뜻이고 urgent가 긴박한이란 뜻이거든요. 단어가 틀리죠. immediate는 급한, urgent는 긴박한. 네, 긴박한 assistance 보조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서 to the residents. 자, resident 거주민인데 어떤 거주민? Affected by the earthquake. 지진에 의해서 affect가 영향을 끼치다잖아요. 영향을 받은 사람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독해할 때 여러분 갑자기 컴마 찍고 동사가 나왔다는 거는요. 다 여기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to provide 하기 위해서 군대를 집결시키고 있다. 그다음에 to 생략, search for 찾기 위해서, 예, people 사람들을 찾기 위해서 집결시키고 있다. 사람인데 이번에는 trapped 어디에? trap은 안에 갇혀 있다는 뜻이잖아요. Under the rubble, rubble은 건물 무너진 잔해입니다. 흔히 벽돌 같은 거 얘기하는 것이고요. 일반적으로 잔해라는 말은 요 단어도 많이 써요. 이거 발음 한번 해보실래요? 이게 debris라고 할 것 같죠? 요거 묵음입니다. 발음에서 debris, debris, 건물 잔해입니다. 이 rubble과 동의어. 거기 안에 trapped 돼 있는 사람을 search하기 위해서 and 이번엔 to를 또 다시 살렸네요. 뭐 급하게 쓰느라고 이렇게 쓴 것 같습니다. To treat the injured. The 플러스 형용사는 사람이죠. 부상당한 사람을 treat 치료하기 위해서. Shaking from the earth, from the quake. Earthquake라고 하기도 하고 quake라고 합니다. 즉 이번 지진으로부터 shaking 흔들리면서 흔들리면서 one of the most powerful to hit the region. 자, 이거는 보시면 이거 분사구문이 아니네요. 왜냐면 컴마 컴마가 있고 여기가 동사잖아요. 그럼 이거를 동명사 주어로 봐야겠네요. 그러니까 이번 지진으로부터의 흔들림 이렇게 번역을 해야겠죠. 예, 저도 좀 급히 뽑느라고 지진으로부터의 흔들림. 근데 이 지진이 뭐냐? 컴마 찍고 나가면 동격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one of the most powerful 지금까지 가장 빵빵한 to hit 한 대 때린 지역을 in more than 100 years 100년 이상, 최근 100년 이상 안에 이 지역을 때렸던 지진 중에 가장 강력한 지진입니다. 이런 거 이거에 그것이 동격으로서 그것이 quake예요. 동격. 그런 지진으로부터 shaking 흔들림, 흔들림이 could be felt 느껴질 수 있었다. Up as far away는 멀리서인데 up은 까지죠. 어디까지 멀리? As far away as 뭐뭐만큼 먼 거리까지. 다시 직역. 뭐뭐만큼 먼 거리까지. 그래서 이거 이해한다면 이런 거 외우는 거예요. Could be felt up as far away as Israel. 이스라엘 멀리 이스라엘까지 지진의 shaking이 느껴질 정도였답니다. 엄청난 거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짧게 짧게 끊어서 기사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4분 전 기사는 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At least 18 aftershock with a magnitude over 4. Magnitude가 진도겠죠. 이렇게 표현하네요. With, 그 다음에 a magnitude over 4. 진도 4 이상. 지진이 아니라 aftershock가 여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여진도 진도 4짜리면 엄청난 거죠. 진도 4짜리에 18번, 적어도 18번의 여진이 have been recorded, 기록이 되었다. After a powerful earthquake가 struck southern Turkey early Monday. 자, 아침, 월요일 아침 터키 남부지방을 강타한 이후로, powerful earthquake가 강타한 이후로 진도 4 이상의 여진이 기록 18번이나 기록이 되었습니다. 적어도. 라고 according to the U.S. Geological Survey, 미국에 있는 뭐 Geological Survey 어떤 팀인 것 같습니다. USGS에서 발표했습니다. 자, 이 팀이 말하기를 it recorded, 뭘 기록했냐면 seven quake, 일곱 번의 지진을 기록했다. 근데 그 지진은 with a magnitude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표현하네요. 지진 혹은 뭐 여진 한 다음에 with a magnitude 이렇게 with a magnitude. 여기서는 over를 썼고요. 여기서는 above를 썼을 뿐입니다. 이거 그때그때 표현. 아무튼 with a magnitude of. 그 진도 5 그럴 때 어떻게 할래요? With a magnitude. 회화를 할 때 magnitude 7인데요. Writing 할 때 이런 걸 어떻게 써야 되냐면 with 지진 with a magnitude of입니다. 기본이. 모든 수량 단위가 기본이 magnitude of 7 이렇게. 자, 진도 5짜리가 7번이나 기록이 되었고요. The strongest aftershock. 야, 여진 중에 가장 강력한 여진 so far. 지금까지 가장 강력한 여진이 was 기록되었다. Only 11 minutes after. 단지 뭐뭐한 지 11분 후에. The first quake. 지진 난 지 11분도 안 돼가지고 가장 강력한 예, 여진이 기록이 되었고요. 이것은 had, 어휴, 이건 말도 안 되네요. Had a magnitude of 6.7. 여진이 6.7짜리예요. 예, 어마어마한 지진이 생겼네요. 이거 그냥 뭐 웃을 일은 아니 웃을 일이 아니라 그냥 뭐 단순한 기사 수준이 아닌데요. 교민들도 많을 것 같고요. 자, expert가 말하기를 say strong aftershock, 강력한 여진이, 그다음에 요 표현 기억나시죠? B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우리 많이 배웠죠? Continue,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In the hours and even days. In the hours가 몇 시간 안에, 심지어 며칠 안에 to come. 그러니까 days to come이 붙는 거죠. Days to come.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처럼 번역하면 되겠네요. 다가올 며칠. 그러니까 몇 시간 혹은 다가올 며칠 안에 강력한 여진이 기록될 가능성이 있다. 자, after an earthquake as strong as the one Turkey experienced morning. 자, 이걸 어떻게 번역하냐면요. 요거는 자, 제가 지금 여러분 시간 드릴 테니까 지금 여기까지 알겠죠? 그다음에 요 노란색 줄친 부분 있잖아요. 여러분 스톱 버튼 누르고 번역 한번 해보세요.
After an earthquake as strong as the one Turkey experienced Monday morning. 네, 이 문장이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기본적인 문법을 무시하고요. 이해만 해버리면 그러니까 이런 데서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법을 제가 말하는 게 용어를 알려는 것이 아니라 해석되는 패턴과 영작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뜻이죠. 자, 이거 보세요. 이 문장은요. 여기서 한 호흡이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come, all, 이제 even days to come. 앞으로 올 며칠이죠. 근데 뭐 한 이후에 지진 오니까 이 문장은 여기서 호흡이 끝나네. 앞으로 올 지진 후에 닥칠 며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명사로 문장이 끝나버렸는데 as as는 그냥 동등 비교의 문법일 뿐이고요. 결국은 형용사가 나왔죠. 형용사가 나왔다는 건 여기 뭐가 생략돼 있냐면 관계대명사랑 비동사가 생략된다고요. 즉 다시 말해서 동격이란 뜻입니다. 그 지진이 뭐냐? 한 번 더 설명해 준다 그 뜻인 거예요. 그 지진은 is as strong as 뭐뭐만큼 강력하다 이거죠. The one 한 녀석과 어떤 녀석? 터키가 예, 월요일 아침에 경험했던, 지금 오늘 아침에 7.8짜리 그 얘기하는 거죠. 터키가 월요일 아침에 경험했던 그 녀석, the one, the one 특정한 거, the one. 그 녀석만큼 강력한 지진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 지진 후에 올 며칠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지진이 있었대요. 야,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지진이네요. 터키가 월요일 아침에 경험했던 그런 지진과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그런 어떤 지진이 있었는데 그 지진 후에 앞으로 다가올 며칠 사이에 또 다른 애프터샥이 올 거라 이 말입니다. 자, 그냥 꾸며주는 말 뒤에 붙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하여튼 문장이 호흡이 끝날 때요. 한 호흡 끝나고 계속 형용사가 붙는 거는 결국 동격 처리한다고 자꾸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분 뒤, 아, 3분 전 또 볼까요? 이번에 이스라엘에서 발표한 내용이요. Israel's Defense Minister. 자, 이스라엘 아예 국방부가 나섰습니다. 역시 유아브 갈란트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The country, 이스라엘이 is preparing, 준비하고 있다. To provide emergency aid, 긴급 구호를 준비하고 있다. To Turkey로. After, 뭐 한 이후로 it experienced, 이스라엘도 경험을 했어요. One of the most powerful earthquakes. One of the는 항상 뒤에 복수 나오는 거 아시죠? 가장 강력한 지진 중에 하나. In more than. 그러니까 최근 100년간이죠. 이스라엘도 100년간 100년 동안 이런 지진 처음인 것 같아요. 경험한 이후로 곧바로 국방부도 나섰습니다. The security forces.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스라엘 군대를 얘기하는 거고요. 안전을 담당하는 군대니까 그쪽 군대가 are ready, 준비, to offer, 제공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다음에 whatever assistance is required. 요구되는 것이 어떤 assistance이지 간에 예, whatever assistance is, 이게 지금 그 표현이 원래는 요구되는 것이 뭡니까? 요구되는 것은 영어로 what is required가 요구되는 것이고요. 우리 하는 김에 제대로 합시다. 그 다음에 what 대신에 whatever is required 그러면 요구되는 것이 그 무엇이든지 간에 전체가 다 명사 처리예요. 근데 whatever 다음에 관계 이런 형용사 개념으로 써가지고 여기다 명사를 쓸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그럼 whatever assistance is required는 그 요구되는 assistance, 지원이 과연 무엇이든지 간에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예, 아시겠죠? 이거 세 가지가 다 되는 겁니다. 예, 제일 처음에 기본 what is required, whatever is required, whatever assistance is required. 요구되는 것이 지원, 그 지원이 무엇이든지 간에 무조건 다 돕겠다고 했습니다. The security system has gained a lot of experience over the years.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이 보안 시스템, 복구 시스템 같은 것이 지금까지 뭘 얻었냐면 많은 경험을 얻었다. 지금까지 많은 경험을 해온 팀이란 얘기죠. Over the years, 수년간 많은 경험을 해왔습니다. In 뭐 하는 데 있어서 deal with가 어떤 문제를 다루다, 해결하다죠. Disaster areas, 재난 지역을 다루는 데 있어서 많은 경험이 있는 팀이라 이거죠. And 그다음에 in the mission of saving lives, 그다음에 생명을 구호하는 활동에서도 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팀이다 라고 갈란트가 말했습니다. In a statement, 성명서에서 발표했습니다. In another statement, 또 다른 성명서에서는 이스라엘의 형용사가 Israeli거든요. Israeli foreign minister, 그다음에 엘리 코엔이라는 사람이 expressed 이렇게 표현했네요. Deep sorrow to the Turkish people. 이 표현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가장 그냥 일반적인 표현이죠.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한다. 한국어하고 똑같아요. Express deep sorrow to the 사람 이렇게. 이스라엘의 형용사는 Israeli, 터키의 형용사는 Turkish 이렇게 씁니다. 자, 그다음 마지막입니다. On behalf of가 영어로 뭐라고 배웠습니까? 뭐뭐를 대신해서라고 배웠죠. On behalf of the state of Israel. 자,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I'd like to express 또 나오죠. I'd like to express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하고 싶습니다. Would like to express deep sorrow 깊은 슬픔을 표시하고 싶다. To the Turkish people. For 뭐 때문에? The severe earthquake 때문에 피해를 입은 분들에게. 근데 그 earthquake가 어떤 earthquake냐? 네, 주격 관계대명사죠. Strike의 과거, struck. 예, Southern Turkey를 tonight 때렸던. 자, our hearts go out to the victims. 이것도 그 애도 표시할 때 쓰는 전형적인 영어 표현이죠. 우리의 마음이 누구누구에게 갑니다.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애도를 표한다는 또 다른 영어식 표현입니다. Our hearts가 go out 갑니다. To the victims에게. And we wish 우리는 소망합니다. The injured a speedy recovery. Wish를요. 지금처럼 wish A, B 타입으로 쓸 수도 있어요. A에게 B를 희망하다. 부상당한 사람들에게 speedy recovery를 희망한다. 이 사람들에게 이것이 되기를 희망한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I instructed the Ministry of Foreign Affairs. 이게 바로 외무부죠. 외무부에게 지시했다 뭐 그런 거죠. To lead 이끌어가라고 a rapid aid program. 긴급 구호 프로그램을 이끌어가라. For 터키를 위한 to deal with 다루기 위하여 이번 심각한 재난을. 이건 직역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There have been 자, 마지막 다시 이거 알지만 정리합시다. 있다, there are. 있었다, there were. 앞으로 있을 것이다, there will be. There have been, 있어 왔다. 있어야 한다, there must be 혹은 there should be. 있을 수 있다, there could be 혹은 there may be. 예, 한때는 있었다, 지금은 없다. There used to be. Used to라는 것이 옛날에 한때는 있다, 지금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there used to be 그러면 뭔가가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 그 뜻이죠. 이렇게 there 한 다음에 이거 be 쓰는 거 잘 아셔야 돼요. There have been 뭐가 있어 왔냐? No report 이런 보도가 지금까지 없어 왔죠. 무슨 보도? Of injuries or damage 부상자나 피해. So far 지금까지 이스라엘에서는 아직 피해는 공식적인 보도는 없습니다. Though 비록 shaking from the 7.8 magnitude quake가 could be felt. 아까 나왔죠? 7.8 정도 magnitude의 지진으로부터의 흔들림이 비록 이런 흔들림이 could be felt 느껴져에도 불구하고 there have been no report 이런 보도는 없습니다. In the country에서. 자, 일단 지금 제가 이 강의를 찍는 시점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한 10분 정도 사이 term으로 들어온 세 가지, 이게 다 다른 지역에서 기자들이 쓴 거예요. 아까 이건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쓴 거고, 이거는 터키에서 곧바로, 이건 저 시리아에서 쓴 거고, 이건 터키 파견 CNN 기자가 쓴 거고. 자, 각각 기자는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요. 국내 신문은 아직 좀 덜 들어오니까요. 뉴스를 보시든지 CNN 보시면 속보가 제일 빠릅니다. 전 세계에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한번 들어가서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신문 읽어주는 쌤 이야기, 터키의 강력한 지진에 대한 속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